너 못 먹어. 술 먹어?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쭉.
That we go this way. Around walk like that. Thank you later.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나왔어요. <laughs> 저기 치마가 포인트예요. <laughs> 이거 빌리는데 2,500원. 2,500원이지? 저 사람들 입은 거 예쁜데. 저 사람들이 예뻐서 그런가? <laughs>
사람들이 길어서 그래. 길고 다 흰 운동화 신었어.
지금 무슨 아트 갤러리에 가요. 진짜인가? <laughs> 아, 너 진짜 귀여워, 엉덩이. <laughs> 아, 머리에 소리가 나는 게 너무 좋아. 안녕.
어?
<laughs> 우리가 웃긴가? <laughs> 여기도 예쁘다.
신기한가 봐.
여기 예쁘다.
아, 여기 예쁘다.
아, 이거 분홍색 완전 예뻐. 아, 이거 핑크 예쁘다.
저 하얀색들도 예쁘다.
그치? 아, 예쁘다.
저기 뭐 어깨 파인 것도 예쁘다. 에이, 여기서 할걸.
우정, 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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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18, 18?
<laughs>
15, 15, 15. 냉정하지 못한 김혜신 씨. <laughs> 나에게 선물을 주네요.
아.
야,
<laughs> 점점 다른 거 보여주시지? 짠!
일부러 나 띄워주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너가 봐도 귀엽다고 할 거 있다. 그건 내가 찍은 너의 뒷모습.
나 호호 아줌마 같지 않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어, 여기 유채꽃밭이다.
우와.
Hello.
아니, 2월이지? 2월에 왔는데 이렇게.
3월이야.
오늘 3월 1일, 2일이구나.
응, 3월 1일.
이렇게 유채꽃이 있어서 너무 예뻐요. 좋아요.
짜잔.
즙을 짜볼까요?
상큼.
<laughs> 돼지들이 오고 있어. 얘 뭐야?
애기들은 저기 놓고 어디가? 나왔다. 귀여워. 와우. 응, 응. 같이 조르자요. 원래 100이래요, 하나에. 근데 점점 내려가서 두 개에 60까지 갔거든. 두 개에 60까지 갔거든요.
응.
근데 딴 데 보니까 이거 20에 팔아, 20.
<laughs> 20, 맨 처음에 20 불러요. 알고 보니까 이건 한 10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옥수수도 먹었는데요.
옥수수 갑자기 5천, 5라고 하더니 돈을 내니까 나중에 말 바꿔서 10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호갱이 또 되었어요.
그러니까요. 잔돈으로 줘야겠어요. 잔돈으로 줘야겠어요. 거스름돈은 안 줘요. <laughs>
맞아. 거스름돈 그냥 센가요?
그리고 아무 말도 못 알아들을 적이에요. <laughs>
<laughs> 되게 천연덕스러워서 나 놀랬어요.
당했어요. 우리 호갱.
와. <laughs>
Wow. How much?
10,000. 10,000 one.
나 살 거야?
와, 패티.
Bye bye.
안녕.
<laughs>
그냥 각각 각각? Together?
Yeah?
Together.
Yeah.
각각?
Yeah? Yeah.
Are you good driver? <laughs> How much?